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네, 오십오 퍼센트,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바로 상한가 찍고 오십오 퍼센트 어, 필룩스 어, 수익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 상한가를 묶고 더블로 향하는 이런 엄청난 필룩스죠. 아, 필룩스 최근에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그, 어, 필룩스 하면은 이 거래대금, 거래량 요런 것들 보시면은 시장에서 항당 거의 오늘 같은 경우 일 위였어요. 일 위. 그만큼 시장에서 엄청나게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거, 어, 좀 화면 보도록 할게요. 어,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이제 양식을 좀 만들었는데, 어, 지금 바른증권방송 해서 리딩 문자라고 나오죠. 그래서 날짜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시월 이십구일 어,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해가지고 이렇게 매수 추천을 했습니다. 바로, 어, 투자전략실의 플래티넘 탑 포트폴리오 해가지고 매수 리딩 이렇게 나왔죠. 탑 포트폴리오 플래티넘 바로 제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육천삼백오십 원에서 육천사백 원, 어, 매수한다라고 했고, 어, 자세히 좀 볼게요. 이대, 이때 이제, 에, 시월 이십구일 날 어떤 종목들이 갔으면은 바이오주들이 굉장히 좀 좋았었는데, 어, 최근에 뭐 바이오주들 좋다가 주춤하다가 또 다시 오는 올라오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바이오주들 그때는 이제 에이치엘비, 오늘은 좀 아니었어요. 그때 이제 에이치엘비와 신라젠 요런 바이오주들이 크게 올라가는 그런 양상이었는데, 아, 요 필룩스가 동참을 못했어요. 필룩스가 빌빌거렸다는 거죠. 그래서 저점에서, 어, 맴도는, 저점에서 맴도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다른 바이오주들 이렇게 쭉쭉 뻗어나갈 때, 아, 이렇게 맴돌다가 분명히 키 맞추기가 나올 것이다. 키는 항상, 아, 맞춰져요. 그렇기 때문에 에, 결국은 올라갈 것이라 예상을 하고 강력하게 추천을 한 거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중요한 건 후속타로 필룩스가 갈 수 있다는 거고, 시월 들어와서 사실, 아, 필룩스가 한 번 일 차 파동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아, 그 뒤에 이 차 파동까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추천을 드렸었던 거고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바이오 기업이기도 하지만 화장품과도 연관돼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아, 지금 뭐 실적 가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왜 그러느냐 한번 사이트를 통해서 좀 보실게요. 요게 이제 필룩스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라이트닝, 라이팅, 그리고 여기 뭡니까? 이 재료, 재료입니다. 부품, 그리고 바이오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 세 가지 사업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화장품과도 연계되어 있다라는, 어, 그런 부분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바이오를 볼게요. 우리가 이제 바이오를 가장 좀 주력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왜냐하면은 현재 에이치엘비, 신라젠 등등이 많이 올라섰기 때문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백신으로 이제 초기 대장암에서 촉진 효과를 입증했다, 뭐 이런 말들이 나와요. 그래서 임상, 대장암 이런 것도 암 관련된 이슈들 최근에 많이 주목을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임상 일상 시험 나오고 백신 그리고 안전성 뭐 이렇게 해서 임상 이상 계획까지 해서 어, 가을에 뭐 환자들을 모집하고 있다라는 말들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밖에도 여러분들이 뭐 부품 사업도 있고 조명 사업도 있습니다. 어, 필룩스, 필룩스 하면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부품, 조명, 필룩스 조명 이런 것들 조명 가게 가면 좀 팝니다. 필룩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어, 한 번씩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어, 여기까지고요. 어, 지금 중요한 건 이제 바이오 쪽으로 좀 주목을 해봤던 건데 날짜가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날짜 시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저번 주 화요일이죠. 저번 주 화요일에서 지금 오늘이 화요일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일주일 만에 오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문자, 문자 기록을 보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핸드폰 딱 봐도 핸드폰이죠. 뭐 와이파이도 있고 어, <laughs> 배터리 용량도 있고 뭐 카카오톡까지 있어요. 뭐 이런 아, 부분들이 영락없는 핸드폰 모바일 캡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언제 팔았느냐? 십일월 오일 화요일 날, 아, 바로 오늘입니다. 자, 그래서 어, 바로 이렇게 필룩스 전량 매도, 필룩스 구천팔백 원에서 구천팔백오십 원 전량 매도해서 오십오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겼는데, 이게 지금 회원님들이 약간 늦게 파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셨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필룩스가 오십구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오십구 퍼센트. 와, 이 대단합니다. 오십구 퍼센트 나오고 오천삼백만 원의 수익을 달성한 요런 회원님이 계좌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필룩스만으로 오십구 퍼센트 오천삼백만 원 달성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육십 퍼센트 수익 돌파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엄청난 수익을 저희가 내고 있고, 필룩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제가 추천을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재료주죠. 자, 그러면 어, 이게 필룩스가 세 번째 재료주라고 한다면은 어떻습니까? 네 번째 재료주, 다섯 번째 재료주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아, 바로 저희 바른증권방송에서 계속해서 어, 특급, 특급 주식들로 정말 아, 네 번째, 다섯 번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저번에 코리아 서키트 백 퍼센트 수익 났던 것처럼 그렇게 그런 종목들을 계속해서 추천이 나가니까 관심의 끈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어, 방송을 집중해 주시고, 또 저희 바른증권방송 집중해 주시고, 또 찾아오실 분들은 여의도 아이에프씨 찾아오셔도 좋습니다. 자, 아무튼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룩스, 필룩스인데 요게 지금 아까 제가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시월, 시월 말에, 네, 시월 말에 다시 한번 볼게요. 시월 이십구일 날, 시월 이십구일인데 바로 이 시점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시월이 마지막 달이 오는데 이렇게 눌림목 됐을 때 요, 요때 추천한 거예요. 요때 추천해서 와, 이렇게 먹었어요. 이렇게 이걸 먹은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필룩스는 언제가 가장 좋았겠습니까? 언제? 아, 바로 이 시점. 이 시점이 에, 핵심 포인트죠. 근데 여기에 일 차 파동이 나왔어요. 일 차 파동이 나오고 이 차 파동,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친다면 어떻게 되죠? 일 차, 이 차, 삼 차. 삼 차에서 그러니까 일 차, 이 차는 과감하게 포기한 거죠. 이 차는 어차피 조정 구간이니까. 그럼 조정 구간의 각도를 체크하고 조정 구간의 모멘텀과 힘의 변곡점을 어, 돌아서는 부분, 이런 것들을 체크한다고 한다면은 바로 이게 바로 언제입니까? 시월 이십구일이 되겠습니다. 시월 이십구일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또 거래량까지 체크하고, 예전에는 거래량이 별로 없었죠. 하지만 거래량의 폭등 나타나고 약간 눌리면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튀기 시작하는 그런 시점까지 정확하게 포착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것으로 인해서 어, 좀 깔끔하게 다시 한번 보시면은 바로 이 시점 시월 이십구일 날 어, 추천을 해서 바로 이렇게 오십오 퍼센트, 무려 오십오 퍼센트 어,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바로 필룩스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필룩스 수익 어, 영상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필룩스 같은 경우는 사실상 또 그 밖에도 차트나 요런 데 흐름 말고도 어, 굉장히 굉장히 뭡니까? 실적 가치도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부채도 낮고 굉장히 어, 사실 피비알은 약간 높은 편이에요. 피비알은 높지만 바이오주들 치고는 실적이 나름대로 괜찮은 어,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고요. 오늘 어땠습니까? 오늘 바로 이 필룩스, 필룩스 매도 치고 나왔는데 매도를 치고 나오고 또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정말 좋은 시점에 잘 팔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필룩스가 떨어지면서 뭐가 올라갔죠? 뭐가 올라왔습니까? 에이치엘비가 올라가느냐? 그렇지 않아요. 신라젠이 올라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필룩스도 함께 떨어지면서 이 바이오의 섹터 순환이 좀 나타났는데 어, 필룩스 떨어지고 뭐 에이치엘비 떨어지고 하면서 바로 텔콘, 텔콘 알에프제약이 올라갑니다. 요런 것들. 그러니까 결국은 바이오주들 안에서도 이 선순환이 이렇게 자리 잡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이렇게 돌고 도는, 이게 이렇게 돌고 도는 거 있죠. 이렇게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죠? 돌고 도는 건데 중요한 거는 어, 지금 필룩스는 잡았어요. 필룩스 잡았고 정확하게 고점에서 잘 팔고 좀 떨어지는 상황에서 다른 섹터로 좀 돌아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이오주들 내에서도 정말 주목을 하셔야 될 섹터들이 있습니다. 바로 텔콘 같은 그런 종목들은 어, 또 계속해서 순환돼서 바뀝니다. 이제 여러분들 그 저번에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치매, 치매 관련해서도 오늘 굉장히 주목을 받았죠. 그래서 뭐 셀리버리라던가 아, 뭐 이런 것들 좀 치고 올라오니까 여러분들 치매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치매는 오늘 이미 많이 또 올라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 방송만 잘 보셨어도 이거 잡을 수 있었겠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어, 또 다른, 또 여기서 다른 또 바이오주 중에서도 올라올 만한 요런 종목들 잡으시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은, 어, 바른증권방송 계속해서, 어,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바로 이렇게 해서, 어, 오늘 필룩스 오십오 퍼센트 상한가 찍고 오십오 퍼센트 수익 냈다는 거, 대박 냈다는 거, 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송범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